우리 예수님 곁에서 그 많은 기적을 경험했던 이 베드로는 이 초대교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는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을 받은 후에 설교를 통해서 수천 명을 회심시키기도 했고요. 베드로는 가룟 유다를 대신할 제자 맛디아를 뽑는 일에 중심에 서 있기도 했고, 베드로는 룻다나 롯바나 욥바나 가이사랴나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유대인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을 보면은 바울의 이야기가 시작된 이후로는 베드로의 행적에 대해서는 별로 더 이상 잘 기록하고 있지 않지요. 이후 베드로에 대한 이야기는 사도들의 제자였던 속사도들이나 또 그들의 제자였던 교부들의 기록에서 발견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2세기 말엽의 고린도 교회 주교였던 디오니시오의 기록에 보면은 베드로가 잠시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한 적이 있었다라는 기록을 남기고 있기도 하고요. 9세기에 기록된 교황 연대표라는 것을 보면은 베드로가 안디옥의 주교로 7년 동안 목회를 하다가 로마로 떠났다라는 기록이 있기도 하죠. 이 초대교회 전승에 보면 베드로는 로마에 가서 바울과 같이 로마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목회 활동을 하다가 순교했다라고 전해집니다. 이 베드로전서라는 편지는 그 베드로가 로마에 머물 때에 쓴 편지예요. 베드로전서 5장 13절에 보니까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베드로는 자신이 지금 바벨론에 있는 교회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고대 세계의 중심이 한때 바벨론이었던 것처럼 신약 시대의 중심은 로마에 있었죠. 그래서 당시의 사람들은 로마를 우리 시대의 바벨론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베드로가 말하는 바벨론에 있는 교회라는 말은 실제 바벨론이 아니고 로마 교회를 의미하는 일종의 믿는 자들의 암호와 같은 것이고, 베드로는 지금 그 로마 교회에 몸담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 로마에 있던 베드로가 이 베드로전서를 누구에게 썼는가, 그것이 오늘 1절에 나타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들에게 편지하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갑바나 갈라디아나 갑바도기아나 아시아나 비두니아나 이런 지역들은 모두 현재 튀르키예에 있는 지역들인데요. 신약 시대 당시의 로마 제국의 도 단위의 행정 단위입니다. 우리나라 표현으로 바꾸면 경기도, 강원도 이런 도가 있는 것처럼 당시 로마 제국에는 본도라는 도, 갈라디아 도, 갑바도기아 도, 아시아 도, 비두니아 도 이런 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베드로는 그 지역들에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베드로의 편지를 받던 그 당시 그 지역들에서 살던 성도들은 한편으로는 매우 경제적으로 궁핍한 고난을 받고 있던 성도들이었어요. 이 당시의 사람들은요, 물건을 팔거나 물건을 살려면 길드라는 상인 조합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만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인터넷 쇼핑 가끔 하시는 편이죠? 가끔 하십니까? 자주 하십니까? 뭐 가끔이든 자주든 하시죠. 근데 인터넷 쇼핑하려면요, 그냥 집으로 배달해 주지 않아요. 가입을 해야 되죠. 가입을 해야 물건 살 수 있습니다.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길드라는 상업조합에 가입을 해야 물건을 살 수도 있었고 팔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 그 상인 조합에는 각각이 섬기는 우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합에 가입하면 무조건 우상을 섬기는 제의에 참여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 많은 믿음의 성도들이 그 조합에 가입하는 것을 우상숭배 때문에 거절하게 되고요. 조합에 가입하지 않으니 물건을 팔 수도 없고 살 수도 없고 경제활동을 녹록하게 하지 못하는 신세가 되기도 했기 때문에 그 결과 궁핍한 고난을 겪고 있는 겁니다. 자, 베드로는 지금 그런 돈이 없어서 어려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어요. 자, 그런 사람들에게 베드로가 무슨 말을 남길까요? 오늘 베드로가 하고 있는 말을 보면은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게 뭐냐면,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크게 기뻐하라. 한번 더 해볼까요? 크게 기뻐하라. 이런 말씀을 남깁니다. 6절 말씀을 보시죠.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라고 말씀하죠. 이 크게 기뻐하는도다라는 말을 원어 성경에 보면은 이것이 명령형의 동사로 되어 있어요. 크게 기뻐하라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너희가 지금 여러 가지 근심 때문에 여러 가지 시험 때문에 걱정거리가 있지만 오히려 그것 때문에 크게 기뻐해야 된다라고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힘들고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이 버티기 어렵지만 그래도 크게 기뻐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쁨이라는 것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 기뻐할 만한 이유가 있어야 생기는 것 아닙니까? 이유가 있어야 기쁨이 생기지 이유가 없이 기쁨이 생기던가요? 만약에 아무런 이유도 없는데 뭐가 좋은지 계속 헤헤거리고 돌아다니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봐요. 그렇죠? 저 사람 정상인가? 이렇게 볼 정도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지금 고난 중에 기뻐하라라고 말하는 것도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그러는 것이 아니에요. 자, 그럼 이 고난 중에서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로 베드로가 제시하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 베드로는 왜 무엇 때문에 기뻐하라고 말하는 것일까 좀 살펴보죠. 하나는 우리가 살아있는 소망을 가진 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기뻐해야 된다라고 베드로는 말합니다. 3절 말씀 보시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죠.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우리가 살아있는 소망을 가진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다라는 말이에요. 자, 여러분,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이 무엇일까요? 이 살아있는 소망이 있다라는 말은 반대로 무슨 소망도 있다는 말이죠? 죽어있는 소망, 살아있지 않은 소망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도 소망을 품고 살아가요. 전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소망이 없는가? 아닙니다. 나름대로 소망을 품고 살아가죠. 나도 조금만 더 수고하면 좋은 날이 올 거야. 나도 열심히만 하면 잘 될 수 있을 거야. 내가 매달 이렇게 적금을 조금씩 들면 언젠간 저 좋은 집으로 이사 갈 수 있을 거야. 낙심만 안 하면 돼. 마음만 긍정적으로 가지면 분명히 잘 될 거야. 이런 바람들이 다 소망이죠. 그런데 그런 소망은 성경적인 표현으로 하자면 살아있지 않은 소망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주는 그런 소망들은 언젠가는 끝이 있는, 결국에는 바닥이 보일 만한 짧은 그런 소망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어려서부터 시력이 안 좋아서 아주 어려서부터 안경을 썼습니다만, 제 아내는 지금도 시력이 좋아가지고 잘 물건을 봅니다. 근데 아주 몇 해 전에 시력은 좋은데 눈이 너무 시렵다고 보안경을 써야 되겠다고, 안경을 써야 되겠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가는 남대문 도매 상가에 안경을 맞춰주기 위해 데려갔어요. 지하 상가에 들어가가지고 안경을 고르게 되었는데, 그 이제 점원분이 권해주신 안경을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는데요, 제가 아무리 봐도 뭔가 약간 어색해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평소에 안경 안 쓰던 사람이 안경 쓴 걸 보게 되니까 어색했겠죠. 뭔가 2% 정도 부족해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이 물건을 건네주는 점원을 보게 되는데, 여자분이었는데 그분이 안경을 쓰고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쓰고 있는 안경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경을 좀 보여달라고 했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이 재고가 똑 떨어졌다네요. 제가 말했죠. 그럼 죄송하지만 쓰고 있는 거 한번 써봐도 되겠냐? 근데 그분이 벗어주시더라고요. 제 아내가 써봤어요. 제 아내가 딱 쓰는 순간에 이거다! 이런 마음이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이걸로 결정해야지 라고 제가 마음속에 품고, 이걸 사고 싶은데 언제 살 수 있나요? 그랬더니 언제 물건이 들어오는지 알 수가 없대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정말 미친 척하고 물어봤어요. 그 안경 얼마나 쓰셨어요? 사흘 썼답니다. 그럼 사흘 썼으니까 그 안경 중고 가격으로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물어봤죠.
그때 그 직원분이 진짜 5만 원 깎아서 주셨어요. 렌즈만 이제 새 거로 바꿔가지고 5만 원 깎았다니까 우화가 나온 겁니까? 아니면 제가 미친 척을 해서 우화가 나온 겁니까? 주셨어요. 그래서 안경을 그걸 맞췄습니다. 그랬더니 마음속에 막 기쁨이 막 샘솟는 거예요. 제가 야, 저걸 5만 원이나 깎아 샀다, 이런 기쁨이 큰 거죠. 안경점에서 나와서 제가 돈을 찾기 위해서 근처에 있는 어느 은행, 2층에 있는 은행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은행에 들어갔더니 은행 한쪽에 음료수가, 캔 음료가 가득 쌓여 있는 겁니다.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 거죠. 보다가 제가 은행 직원분에게 물었어요. 저 음료수 하나 살 수 있을까요? 은행 직원이 말씀하시기를, 아, 그냥 드시면 돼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가서 하나 집었습니다. 그때 마음속에 기쁨이 샘솟는 거예요. 야, 안경도 5만 원이나 깎아 샀는데 음료수도 공짜로 하나 얻었어. 정말 그날은 기억에 남을 정도로 너무너무 기쁜 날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기쁨이 제 안에서 얼마나 오래 갔을까요? 정말 순간입니다. 다음 날에는 어저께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런 기쁨이 언제 있었냐 할 정도로 계속 좋거나 계속 기쁘지 않았어요. 제가 그날 가진 기쁨은 끝이 있는 소망으로 인한 기쁨이기 때문인 것이죠. 자, 그러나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은 끝이 있는 소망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소망은 확실한 근거가 있는 소망이기 때문이에요. 살아있는 소망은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소망이고 십자가가 바탕이 되는 소망이고, 그래서 이 살아있는 소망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치 않는 하늘의 소망입니다. 예수님과 십자가 부활이 사라지지 않는 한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십자가 은혜의 소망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기쁨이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그 살아있는 소망에 근거할 때 그 기쁨도 절대로 사라지지 않는 기쁨이 되겠죠. 베드로는 우리가 그렇게 결코 사라지지 않는 살아있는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크게 기뻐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때로는 소망 끝에 기쁨이 안 보일 때가 있을 때도 있을 겁니다. 사방팔방을 막 둘러봐도 소망 대신 절망이 보일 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기쁜 일이 없을 수도 있지요. 그러나 세상의 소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산 소망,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다는 소망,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천국과 부활이 있다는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갈 때에 오늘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크게 기뻐하며 사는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베드로가 이어서 고난 중에 있지만 크게 기뻐하라라고 말한 또 하나의 이유는 우리는 살아있는 소망을 가진 것이 아니라 영원한 유업을 가진 자로 다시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4절을 볼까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라고 말하죠. 우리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유업이란 상속자가 받는 재산을 말하죠. 여러분, 이 전 세계에서 자녀들에게 상속을 가장 많이 해주는 나라 사람들이 어느 나라 사람들인지 혹시 아십니까? 자, 10년 전에 CNN 머니라는 비즈니스 웹사이트에서 많진 않고 그래도 좀 잘 산다는 전 세계 15개 나라들의 국민 대상으로 조사한 걸 보면은요, 세계에서 상속자에게 유산을 가장 많이 남기는 나라는 호주라고 나왔습니다. 물론 전 국민의 평균일 겁니다만은 호주 사람들은 상속자에게 약 5억 3천만 원을 유산으로 남긴다고 해요. 호주가 가장 많은 유산을 남기는 나라가 되는 이유는 이 40%를 상속 세금으로 내는 미국과 영국과는 다르게 호주에는 상속세가 없기 때문이에요. 마음대로 물려줄 수 있는 거죠. 호주 다음으로 유산을 많이 남기는 나라는 싱가포르인데 상속 평균액이 약 3억 9천만 원입니다. 3위는 영국 3억 정도, 4위는 프랑스 2억 3천, 5위는 대만 2억, 6위는 미국 약 1억 8천. 우리나라는 몇 위일까? 예, 우리나라 굉장히 유산을 많이 남겨주는 것 같지만 평균을 내보면, 전 인구로 평균을 내보면은 많지가 않아요. 보고서에 따르면은 전 세계인의 69%가 자손에게 유산을 남길 계획이 있다라고 해요. 전 세계 평균 상속액은 1억 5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유산을 몇 억씩 받으면 그 받은 유산이 영원히 그대로 남아있게 될까요? 뭐 은행에 넣어놓고 가만히 건들지 않으면 영원히 남아있겠죠. 그러나 그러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세상에서 받는 유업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 썩어질 것이고 없어질 것이고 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받은 유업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그런 유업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특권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상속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드라마에 나오는 재벌 2세 본부장님을 보면서 그 삶을 너무 부러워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 가면은 여러분이 본부장님이고 여러분들이 재벌 2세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에게 상속되기로 이미 예약이 된 그런 유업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예약을 하고 찾아갔지만 식당에 자리가 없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천국에서는 결코 그런 착오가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면 하나님께서는 유업으로 예약된 우리의 집으로 우리를 맞아 들이시게 되는 겁니다. 베드로는 우리가 그런 유업을 받은 자들이니까 크게 기뻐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쇠하는 유업을 붙잡느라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으시죠. 붙잡으려고 해도 잡아지지 않는 세상의 유업 때문에 기쁜 일이 안 생길 때도 있지요. 우리 지갑 안에 만약에 1등에 당첨된 복권 종이 한 장이 들어있다면은요, 우리 지갑에 5만 원권이 많지 않더라도 우리는 이미 부자인 겁니다. 맞죠? 맞습니다. 우리에게 하늘의 유업, 그것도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유업이 기다리고 있다면 우리는 아직 농협 본점에 찾아가지 않은 당첨된 복권 1등짜리를 들고 있는 사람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라 라고 베드로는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도 기뻐하고 기뻐하면, 특별히 살아있는 소망 때문에, 받은 유업 때문에 기뻐하면 우리는 믿음의 시험이 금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7절을 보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이 말씀에서 확실함이라는 말을 이 성경 원어로 도키미온이라고 합니다. 이 말은 시험을 통과한 진짜란 뜻이에요. 이 성경에 기록된 1세기쯤에 도공들은요, 이 도자기를 구울 때에 흙 항아리를 이쁘게 구워서 불에 구워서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마에다가 다 굽는다고 모두 다 상품으로 나오는 것은 아니잖아요. 하품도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을 도공들은 다 깨트려 버렸어요. 그리고 굽는 과정을 끝까지 잘 마친 항아리에만 도키모스라는 표시를 했습니다. 이 도키모스가 무슨 뜻이냐면은 시험을 통과한 진짜란 뜻이에요. 마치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물품을 보면 KS 마크가 찍힌 것처럼 그런 마크를 찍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말한 확실함이라는 말이 바로 그런 뜻입니다. 뜨거운 시험을 통과하여 만들어진 진짜 도키미온이라는 그런 뜻이라는 것이죠.
금을 만드는 사람은 이 순금을 만들기 위해서 1037도의 뜨거운 열에서 원광석을 녹여야 합니다. 금이 녹으면서 불순물이 표면에 떠오르면 이 세공업자는 그 불순물들을 걷어내거나 태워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과정을 반복하고 반복하다가 액체 상태의 금이 마치 거울처럼 되어서 그 표면에 쳐다보는 사람의 얼굴이 반사될 정도가 되면 그 금은 순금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베드로전서를 받아봤던 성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정죄하는 시련의 뜨거운 고난의 열이 있지만 살아있는 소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원한 유업을 받았기 때문에 크게 기뻐할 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으로서 영적으로 더 자라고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의 인격을 더 많이 드러내는 순금과 같은 사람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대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인생 가운데 고민만, 고난만 계속된다면 그 인생은 파멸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반대로 축복만 계속된다고 해도 사람의 인생은 마찬가지로 파멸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의 삶에 고난과 축복을 번갈아 주세요. 축복이 내 인생에 찾아올 때나 아니면 고난이 내 인생에 찾아올 때에 살아있는 소망을 가진 사람으로서, 썩어지지 않는 유업을 받은 사람으로서 항상 어느 때나 기뻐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오늘 베드로전서를 받아봤던 성도들처럼 큰 고난이 닥쳐왔다면, 혹시 내 마음이 괴롭고 힘들어서 어떻게 할 수 없다면, 아무리 몸부림쳐도 빠져나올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가운데 처해 있다면, 오늘 베드로가 말한 이 두 가지 이유, 우리가 살아있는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단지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만 크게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대길의 가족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